네, 뚝, 뚝, 뚝. 오, 무서워! 뭐야! 작품 인디기 뭐야? 오! 스마라 인디기! 오! <laughs> 포즈 뭐야? <laughs> 포즈 뭐야, 너. 감사합니다. 에이, 쿠키. 잘 가고. 미니 인디기 뭐야? 뭘 살 거야? 오, 과자 살 거야? 아, 근데 눈 열리고 있는 약간 이 느낌 진짜 인디기 느낌이 있긴 하다. 인디기 어릴 때인가? 그런 느낌이 있긴 해. 약간 눈이 닮았어. 이봐요 나와라 뭐야? 너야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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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디기 뭐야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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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흑가없이 뭐야? 무서워! 무서워요! 나를 바보로 만들었어? 아니 미안해! 인디기 미안해! 인디기 화났어! 아니야 그냥 귀엽잖아 인디기! 인디기 귀여워서 그랬어! 미안해! 미안해 내가 미안해! 너 사닥고 있어! 인디기 귀여웠어! 미안해 화내지 마! 인디기 미안해!
I am part-time worker.